안녕하세요. 김포의 화수당입니다. 이번에는 74년생이죠. 갑인생 되시는 분들, 신축년에 48세가 되시는 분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경자년이죠. 경자년의 운의 흐름 자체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었어요. 그냥 뭐 운 자체가 문이 열리는 한 해였기 때문에 나쁘다고 볼 수는 없었는데, 제가 한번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경자년으로다가 범띠, 양띠, 용띠, 원숭이띠, 요 네 띠를 가지시는 분들 자체가 운이 활짝 열리시는데 극과 극을 달린 수가 있는 한 해가 되셨을 거야. 왜냐면은 이분들 자체 신의 바람을 워낙 강하게 타는 나이대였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가 신의 바람을 진짜 많이 타신 분들한테는 올라가려고 하더라도 올라갈 수 없는 한 해가 되셨을 거고, 그 부분을 타질 않으시고 가셨던 분들한테는 더없이 좋은 한 해가 되셨을 거란 말이죠. 근데 신축년해가 들었으면서 역시나 운의 흐름 자체는 같이 타고 들어갑니다. 운의 흐름 자체는 같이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내 운이 막히지는 않았어. 하지만은 욕심이 과하면은 화를 이루는 격이거든요. 내 기운 자체가 좋다는 걸 본인 자체가 많이 알아. 많이 알기 때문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 자체를 갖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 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수위 조절을 조금 하셔야지 신축년에 내 금전 자체를 지킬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기 질투가 워낙 많은 한 해가 되실 거야. 그만큼 구설이 많이 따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군보다는 적군이 많은 한 해가 되실 거예요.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은 2021년에 꼭 해야 되는 일이 뭐냐? 내 사람을 만들어라. 내 사람을 만들어야지 그 사람 자체가 나를 대신해서 얘기해 줄 수 있고, 나를 대신해서 방포맹이가 될 수가 있고, 나를 대신해서 싸워줄 수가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보호막이 돼서 나와 그 사람들과 같이 커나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겁니다. 요 나이 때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문서 자체가, 문서운은 작년부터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들어오는 문서, 나가는 문서를 볼 수가 있는데, 잡는 문서는 분명히 강하게 들어왔었단 말이지. 근데 나가는 문서 자체가 쉽게 쉽게 나가지 않는 한 해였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신축년으로 들어오면서부터 속썩이는 문서운, 내가 속썩이고 이 자체가 쉽게 쉽게 움직이지 않는 문서 자체가 상반기 들어가면서부터 문서 자체가 같이 움직일 수가 보입니다. 이동수 자체에서도 나쁘지 않아요. 이동수는 내 터전 자체만 잘 보고 들어가신다고 하면 직장의 이동수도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이동수 자체가 강하게 들어오는 부분이 있는데 나한테 득이 되는 이동수가 들어오실 거예요.
내가 사업하시는 사업장 자체에서도 이동수가 같이 들어옵니다. 내가 아까 얘기했었죠. 작년에는 내가 잡는 문서운이 강하다고 하면 올해에서는 나가는 문서운이 강해요. 하지만은 득이 되는 이동수라는 얘기죠. 그만큼 내가 나갈 때 내 지갑 자체가 좀 짭짤하게 어느 정도 채워질 수 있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직장의 이동수 자체에서는 내가 새로운 직장보다는 변경수가 워낙 많아. 변경수라고 하면 내가 완전히 바뀌는 건 아닌데 내가 하고 있는 일 자체에서 조금 더 한 가지 더 일을 한다든가 조금 불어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불어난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명함이 한 개가 아닌 명함이 두 개를 가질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이분들 자체에서 관재수가 좀 많이 치고 들어와요. 관재수가. 내가 아까 제가 초반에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욕심이 많으면 화를 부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관재수가 많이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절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서도 마찬가지고 금전도 마찬가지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시기 질투, 구설 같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누가 나를 고소하는 관재수가 아니라 내가 하는 관재수가 더 많을 것 같아. 근데 올해 자체에서는 이런 관운 자체가 조금 많이 약해요. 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하면 할수록 손해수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만큼은 금전을 챙기시고 누가 나를 욕을 하든 누가 나를 구설이 들어오든 그냥 무시하세요. 내가 그것까지 간다고 하면 내 것까지 흔들리는 격이 되거든요. 이 부분은 필히 생각을 해 두셨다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연애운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많이 연애운 자체에서 올해만큼은 연애운 자체에서 진짜 동서남북에서 뭐 활활 타오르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골치가 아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해서 갑인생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간단하게 해드렸는데, 갑인생 여러분들 올해만큼은 좀 욕심내지 마시고 올해만큼은 내 거 지키면서 내 사람 자체를 만들어서 내가 승승장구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경자년 자체로다가 봤으면은 밑바탕 자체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는 돌을 갖고 와서 돌성을 쌓을 차례야. 돌성을 쌓을 차례이기 때문에 비바람이 몰아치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내가 앞길을 간다고 하면 분명히 좋은 수가 생길 것 같고, 문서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 조금만 기운 내세요. 분명히 소식 들어올 거고 화수당이 장담합니다. 소식 들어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갑인생들 많이 고생 많이 하셨고 그동안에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고 금전도 많이 힘드셨을 텐데 내년까지 해서 분명히 내 목돈 만들어서 내 금전 만들 수 있는 기회 들어오니까 금전 만드셔가지고 앞으로 49살, 50살까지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포의 화수당이었습니다.